맛있겠다. 나무젓가락이네. 우동이랑 바꾸자. 난 우동 먹을래.
맛있겠다. 아, 미친 재질. 이해가 안 돼. 마음으로는 왜 날 사랑한다 하면서 라라라라라. 우리 아씨 다 들어갔다. 아, 용량이 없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찍고 끊어버려야지.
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그거 약간 연장판이 그쪽에 약간 형사들 나왔었잖아. 거기 보면은 거기 나오는 거에 속편처럼 나와.
음, 음,
나 광동어 하나도 못해.
광동어? 광동어 왜?
홍콩, 홍콩, 홍콩.
아, 홍콩어.
응. 중국 표준어랑 광동어 완전 다른 말이라서 하나도 못 알아들어.
어, 다르구나.
한자도 다르고 발음하는 것도 달라.
야,
비슷해 보이는데 다르거든. 같은 뜻의 한자를 써도 읽는 방법이 틀려.
어렵다. 중국 땅이 넘어가지고.
근데 포카가 나오긴 나와? 아, 나오네.
나와요. 어, 나와도 되죠, 근데.
어, 상관없어. 어차피. <laughs> 어차피 뭐.
맞아. 얼굴 안 나오니까.
어, 맞아. 근데 나의 노동력을, 나의 노동을 도우러 와줬으니까 이 정도는 컨텐츠를 제공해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
맞아.
그리고 언니, 50명도 안 봐요?
어?
<laughs> 에이, 두 개 다 들어있으면 됐지 뭐.
그래, 맞아. 둘 다 들어가 있으면 됐죠. 맞아요. 제가 특전 누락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맞아, 맞아.
<laughs> 누락만 안 하면 되죠.
<laughs>
행운의 포카, 포카 똑같은 포카 두 장 들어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맞아.
누락만 안 돼 있으면 되죠.
행운의 포카.
그러니까 나 아는 동생들이 요즘에 그 음반 판매하는데 그 음반 포장 알바를 가거든.
네. 네.
그 포카 같은 거 막 넣고 포장 알바를 간단 말이야.
아, 맞아. 네.
그 그게 그렇게 계속 서서 일해가지고
아, 맞아. 막 여러 개 들어있던 사람도 있던데. 가끔 가다.
가끔 가다 있는데 그게 정말 실수로 그럴 때도 있고 일부러 축복을 드립니다 하면서 하는 있는데 그게 서서 일하는 거라 정말 힘들대.
하기 싫어서. 아, 축복을 드립니다 하면서. 근데 왜 앉아서, 아, 약간 그게 안 돼서 그런가?
이게 그 레일이 돌아가는데 레일 높이랑 그 이렇게 레일 짜까짜까짜까짜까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걸 맞추기가 어렵대.
아, 빨리빨리 해야 되구나. 어.
앉아서 하면은
아, 왜 이렇게 저기 영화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 미쳤지?
그 감성이 있는 거지. 나도 사실 이해는 잘 안 돼.
근데
중경삼림도 정말 내가 이해시켜가면서 이게 이래서 이렇다 이런 거란다.
맞아. 그래도 중경삼림 나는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그건 좀 괜찮았는데 난 이거는 진짜 잘 모르겠어.
<laughs> 맞죠, 맞죠. 이만큼만 나와요.
아 진짜? 이걸 이렇게 소개해. 이렇게.
짜잔. 샤오잔 오빠 포카. 그거 잘라서 쓰는 스티커. 이거는 도무송 스티커인가?
이거 칼선 있는 거야.
칼선 있는 스티커. 그리고 엽서.
너는 약간 유튜브에 자질이 없다.
맞아요, 언니.
<laughs> 아니 어떻게 아니 좀 약간 자질이 없노?
어떻게 해서, 어떻게 소개해, 이런 거. 네.
이런 걸 어떻게 보여주냐면 자 봐봐.
네.
생일 카페 특전이 포카인데 포카가 두 종류 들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대박.
그렇게 포카가 두 종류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두 종류 들었.
또 배웠다, 배웠다.
생일 카페 특전에 여기 포토카드랑 이렇게 잘라서 쓰는 스티커랑 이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랑 엽서가 두 가지 있는데 가로 엽서랑 이렇게 있으면은 이걸 포장하는 작업을 제가 불렀죠. <laughs> 왜냐면 날 도와줄 사람은 같은 동네 친구밖에 없으니까. 포토카드 이렇게 두 개.
맞아. 잘생긴 샤오잔 오빠.
뒷면 이렇게. 부려먹으러 왔습니다.
피자를 얻어먹고.
그쵸. 저는 도미노 피자를 사줬으니까요.
노동력.
그럼요.
금잔디 의사 된 것도 까먹고 있었는데 너는 그걸 어떻게 기억하고 있어?
아, 그 다 기억하고 너무 충격적이야. 난 그때 중학교 2학년이었거든요.
와, 너 중학교 2학년이면 나는 그러면 도대체 언제 본 거야, 그걸?
아니, 난 중딩이었는데도
기억이 안 나. 나는 그때 고딩 때 본 거 같은데? 아닌가? 기억이 안 나.
걔가 의사가 된 게 충격적이었어.
왜? 왜 나,
걔 맨날 꼴등 먹고 이러던 애가
금잔디 원래 꼴등이야?
완전 꼴등이었잖아요.
아, 진짜?
네.
금잔디 공부 잘하는,
수영하던 애. 수영하던 애여가지고 공부 안 하는 애였어요.
아, 진짜?
네.
근데 나는 금잔디 공부 잘하는 설정인 줄 알았었어.
음, 음.
아니야?
갑자기 지 꿈을 찾아가지고 의사가 된 거임. 신화그룹 병원에.
아, 그, 이사, 그, 딱 그 재단일 거 맞노?
맞아요.
이민호의 재단 아닌가?
이민호네 재단 맞아요. 거기 뭐지?
구준표의 제거.
의사들도 이제 부잣집 애들 돈 주면 꽂아주는 걸로 유명한 병원이었는데, 금잔디는 돈이 없어가지고 공부해가지고 들어갔잖아요.
그, 어, 그, 아, 진짜?
네.
금잔디도 구준표가 뒤에서 꽂아준 거 아니고?
공부해서 들어갔어요, 걔는.
공부해서 들어갔어?
네.
근데 공부해서 들어갔는데 왜 그런 병원에 들어갔대?
내 말이 공부했으면 그냥 좋은 병원 들어가지.
이게 좀 더 제대로 된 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렇게 비리 많은데 왜 가?
그니까.